안녕하세요. 유튜버 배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의 채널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정말 많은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저의 취미 중에서도 제가 정말 자주 하고 어쩌면 매일매일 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취미가 있습니다. 바로 넷플릭스 보기인데요.
추리, 수사, 범죄, 법정물 중에서도.
한국 드라마, 한국 드라마. 여러분들 추천 영상에 뜨시면 볼까 말까 정말 많이 고민하고 계시죠? 제가 열심히 본 한국 드라마들을 여러분들한테 추천 혹은 비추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보러 가실까요? 먼저 저를 처음 보는 분이 계시다면 저는 일상 브이로그를 주로 올리고 있는 일상 유튜버 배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알아두셔야 될 게 있는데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범죄, 추리물 뭐 이런 것들 다 좋아하긴 하지만 잔인한 걸 못 봐요. 그래서 좀 막 고어물 같이 피가 너무 많이 나온다거나 뭐 내장 튀어나오고 막 이런 거 저 잘 진짜 못 보니까 혹시나 저처럼 잔인한 걸 별로 못 보는데 진지한 장르 영상물을 좋아하신다면 오늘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본 영상들은 그렇게 잔인한 것들이 많이 없거든요. 먼저 첫 번째 드라마 시그널입니다. 도대체 이 유명한 드라마를 왜 소개하고 있지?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가장 입문하기 좋은 드라마 중 하나가 바로 시그널이어서 제일 먼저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일단 드라마 포스터만 봐도 아시겠지만 현재와 과거를 넘나들면서 어떤 한 사건을 해결하는 그런 범죄 수사물이고요.
아, 진짜 거기가 정말로 2015년이에요? 나랑 장난해요? 당신 박기영 맞아?
저처럼 그것이 알고 싶다나 궁금한 이야기 Y, 실화탐사대 이런 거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많이 익숙할 만한 그런 사건 사고들을 모티브로 딴 에피소드들이 정말 많이 나와서 정말 흥미롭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연기 구멍이 진짜 단 한 명도 없고요. 그래서 그런지 몰입도가 정말 좋아서 여러분들 아마 마음 잡고 시간 넉넉하실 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즌2가 나온다는 말이 있는데 대체 언제쯤 나올런지 정말 기대가 되는 작품입니다. 다음 드라마 모두의 거짓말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몇몇 배우분들의 연기가 살짝 몰입도를 깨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아쉬운 점이 있었던 드라마고요. 주된 메인 스토리에 굳이 이렇게까지 잔인한 설정이 있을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억지스러운 설정이 좀 많았습니다. 극 초반부터 중반까지의 스토리는 좀 흡입력이 있었는데 중반부터는 처음에 이제 막 던졌던 그런 떡밥들을 회수하기 위해서 좀 부단히 노력하느라 좀 억지 설정을 많이 끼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용두로 시작해서 3위로 끝난 좀 아쉬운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드라마 보이스입니다. 보이스가 시즌 1, 2, 3가 나오는데 저는 2, 3는 못 보고 1만 봤어요. 왜냐하면 넷플릭스에 1밖에 없거든요. <laughs> 근데 사람들한테 평을 듣기로는 시즌 2랑 3는 그다지 좋은 평을 받는 것 같지 않았고요. 시즌 1은 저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일단 이 드라마의 주인공이 좀 어떻게 보면 초능력의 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정말 세밀한 소리까지 듣고 그거를 이제 머릿속으로 상상할 수가 있어요.
내 이름은 강봉주다. 나에겐 남들이 모르는 아주 특별한 능력이 있다. 바로 눈이 아니라 귀로 세상을 보는 것.
그래서 그런지 시각적인 요소들보다도 청각적인 연출이 정말 정말 무섭게 만드는 그런 드라마여서 여러분들 무서운 거 보실 때 막 눈 가리고 보잖아요. 눈 가리고 보더라도 더 무섭게 볼 수 있는 <laughs> 그런 드라마입니다.
분명 새소리인데 뭐지? 쇠파이프? 아니야, 모서리가 좀 더 둥글어. 조금만 더.
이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주인공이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일반적인 범죄 수사물은 좀 질린다 하시는 분들은 좀 재밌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약간 뻔하디 뻔한 설정을 가진 악역이 나오는데 그 악역을 맡은 배우가 캐릭터를 정말 매력 있게 소화하셔가지고 드라마가 끝나고 나면 그 캐릭터밖에 머릿속에 안 남을 정도로 정말 캐릭터를 잘 살려주십니다. 그래서 매력적인 캐릭터가 나오는 드라마이니만큼 여러분들한테 꼭 추천드리고요. 무엇보다도 그냥 보통 다른 드라마에서는 배경 정도로만 잠깐 나오는 112 신고센터를 주된 무대로 하기 때문에 조금 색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밖으로 나갔어요. 잘했어요, 봉림 씨. 그리고 지금 급한 상황이니까 이제부터 반말로 할게. 네. 코드 제로, 납치 사건 발생. 납치자는 흉기를 소지하고 있고 살인 용의자의 가능성이 있다. 신고자는 영동구 은영동 36번지 반경 2km 이내 건물에 은신해 있다. 인근 지구대 긴급 지원 바란다.
다음 드라마 하이에나입니다. 하이에나는 제가 2020년 들어서 봤던 드라마 중에서 정말 손꼽는 드라마 중에 하나인데요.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일단 제가 정말 너무나도 사랑하는 김혜수 배우님이 나오시는데
있잖아. 한 번에 성공해야 돼. 단 한 번에 정확히 내 급소를. 아니면 내 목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네 모든 살점들이 처참하게 물어뜯길 테니까. 송이님의 하찮을 거입니다.
또 이제 상대 역할 맡으신 배우랑 다 이제 캐릭터를 너무 잘 살려주시고 그 둘의 케미가 진짜 엄청나요.
그것보다는 내가 하찬호라는 카드를 버리는 거지. 그리고 이슌이라는 카드를 얻는 거지. 굳이 하찬호일 필요 없잖아. 하찬호 내리고 하효연 올리면 되는 거잖아.
뭐 칭찬해줘?
그러시든가.
잘했네. 재빠르게 칭찬한다. 됐지? 오랜만에 아드레날린 솟는다. 그러니까 섹시하지 않든?
누가요?
윤희재, 당신 사무실 가 있어.
보통 범죄 수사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진지하고 다운된 분위기가 많잖아요. 뭔가 조금 진지해질만 하면 재밌는 요소가 하나 둘씩 톡톡 튀어나와 버리고 그게 또 정말 잘 어우러지거든요. 어떻게 극본을 이렇게 잘 짰는지, 또 어떻게 이 캐릭터를 그렇게 잘 연기를 하는지, 캐릭터, 연출, 극본, 뭐 배우분들 너나 할 거 없이 다 박수 쳐드리고 싶은 그런 드라마입니다. 주연부터 조연까지 캐릭터 하나하나가 가진 그런 매력이 뿜뿜 하는 드라마고요. 무엇보다 에피소드가 이어지면서 캐릭터가 점점 성장하는 성장형 캐릭터라는 게 저에겐 정말 좋은 요소 중에 하나였습니다. 빠른 전개 덕분에 매 회마다 강력한 흡입력으로 여러분들을 밤새게 만들지도 모르니까 시간 넉넉할 때 보세요.
이제 쇼타임.
다음 드라마는 미스함무라비입니다. 이거 추천 영상으로 정말 많이 뜨죠. 저도 추천 영상에 떠가지고 보게 된 드라마인데요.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그냥 시간 남을 때 보세요. 왜냐면 이 드라마는 제가 옛날에 일본 드라마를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일본 드라마들이 보면은 매 회마다 끝날 때마다 되게 엄청 가슴 찡하게 남는 명언 같은 거 남기고 끝나잖아요. 이 드라마가 약간 좀 그런 편이에요. 캐릭터 대사 같은 게 조금 유치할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완전 선한 캐릭터, 완전 악한 캐릭터 이렇게 뭔가 이분법적인 캐릭터가 있는 거를 정말 좋아하지 않는데 이 드라마가 정말 착한 애가 나와요.
어머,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괜찮으세요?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뭘?
아니, 아까부터 이 여학생이 자기 엉덩이를 막 아저씨 손에 막 이렇게 비비는 것 같더라고요. 아, 괜찮으세요? 제가 신고해드릴까요?
전체적으로 조금 현실적으로는 많이 좀 떨어지는 그런 면이 있는 드라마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혹시 몰라서.
그거 좀 감안하고 그냥 정말 아, 나 너무 진지한 범죄 수사물만 보기 싫다, 좀 가볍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드라마 추천드리고요. 에피소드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중간중간 보셔도 크게 무리는 없고요.
그래도 직접 피해자는 아버님이시잖아요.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그런 판사들의 얘기까지 접할 수 있어서 저에게는 조금 새로웠던 그런 드라마입니다.
당시 고깃집 사장님한테 아픈 애를 앞에 두고 그렇게 할
아무래도 판사가 주인공이다 보니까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깊게 고민해 볼 수 있는
아, 여기가 어디라고 이렇게 옷차림이 막 치마도 짧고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오늘 날씨 너무 좋죠.
드라마입니다.
아니, 판사로서 이게 이제 옷차림이 가당키나 이렇게 막 화려하고 막.
얼른 조신한 옷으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아이, 그래 무슨.
다음 드라마 터널입니다. 이 드라마도 정말 추천에 많이 떠가지고 저도 보게 됐는데요. 2017년도에 만들어진 드라마면은 그렇게 오래된 드라마는 아닌데 몇 년 사이에 사회가 정말 많이 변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대사 같은 게 좀 현 시대와는 살짝 맞지 않은, 좀 감수성이 맞지 않은 그런 대사들이 좀 있어서 아쉽긴 했으나 과거에서 현재로 캐릭터가 왔다는 설정 때문에 그런 거라는 걸 감안하면은 좀 어느 정도 봐줄만 합니다. 아무래도 과거와 현재를 넘나드는 그런 수사 기법 때문에 드라마 시그널과 많이 비교되는 드라마기도 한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시그널과는 비교할 수 없을 드라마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시그널은 갓그널이니까요.
2016년이면 내가 30년을 뛰어넘었단 얘긴데 말이 돼 이게? 내 눈앞에 있는 이것들은 대체 뭐야?
지금은 범인이 밝혀진 화성 연쇄 살인 사건을 모티브로 한 드라마고요. 전체적으로 흡입력이 떨어지는 느슨한 전개가 아쉬웠던 드라마입니다.
대체 이게 왜 뒤꿈치에 점이 6개 찍혀있더라. 5개가 아니라 6개? 뭐? 하나가 비는데?
마지막 드라마 비밀의 숲입니다. 여러분, 제가 솔직히 말할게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가 바로 이 드라마 때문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을 비밀의 숲에 영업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래 한 번 완결된 드라마는 다시 안 보기로 유명한 사람인데 이 드라마는요, 시즌 1만 한 5번 정도 돌려봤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범죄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범인이 누군지도 알고 이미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보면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보면 볼수록 캐릭터한테 정이 쌓이고요. 안 보이던 숨은 연출까지 다 보이게 돼서 몇 번을 재탕해서 보더라도 정말 재밌게 볼 수 있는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의 특징은요, 누구도 완벽하게 착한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캐릭터 하나하나마다 양면성을 가지고 있어요.
원금일까?
주인공일지라도 완벽하게 착한 사람이 아니고 그 옆에 있는 조연들도 완벽하게 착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가능성은 있다. 그렇지만 살인, 이어지는 자살.
그래서 그런지 한 해 한 해가 끝날 때마다 얘가 범인인가?
사실이 가진다면 왜 모든 걸 안고 다니지 않았을까?
쟤가 범인인가? 하면서 고민을 하게 만드는 드라마여서 매회
왜 억울함을 호소했을까?
검사가 증거를 조작해서.
스스로 시청자가 추리하게 만들어서 그게 더 빨려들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리올리브 대문이 열기까지 걸린 시간은 11초.
신선한 카메라 구도와 카메라 워킹도 이 드라마를 몰입할 수 있게 만드는 요소에 일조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른손잡이, 옆구리 뚫고 카스 쪽, 목, 치명.
전체적인 내용 자체가 검찰과 경찰, 비리, 로비 등의 이제 사회에 되게 깊숙한 어두운 부분을 보여주는 거다 보니까 뭐 유머적인 요소는 하나 없이 굉장히 진지한 분위기로 전개되어서 살짝 보시면서 답답하실 수도 있어요.
37초. 37초면 강진석은 이미
하지만 그것들을 충분히 다 감안하고서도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하는 드라마입니다. 지금 현재 시즌2가 방영되고 있는데요. 매주 매주가 기다려지고요. 저는 이 드라마 때문에 하루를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오버하는 것 같다고요? 아닙니다. 진짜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가 직접 본 광고 없는 넷플릭스 추천, 비추천 영상 여러분들 함께 보셨는데요. 반응이 괜찮으면 한국 드라마뿐만이 아니라 제가 봤던 외국 드라마들 그리고 다큐멘터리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 혹시 저한테 추천받고 싶은 드라마나 영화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고 있는 드라마나 영화들도 댓글에 꼭 써주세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추천받아서 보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